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3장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3장 11절에서 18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3장 11절에서 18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아이월십 40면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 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이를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 받으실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아멘. 예수 이름으로 또 한 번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걷지 못하는 사람이 걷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 기적은 사실 몸이 치유되었다 하는 이 것보다, 몸이 치유된 이것보다 훨씬 더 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 남자는 성전 문턱을 넘지 못하고 항상 성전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던, 머물러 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몸이 치유된 것뿐만 아니라 그 치유된 몸을 통해 성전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뻐 뛰게 만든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진짜 기적입니다. 죽음과도 다름없는 삶을 살았던 한 사람이 완전히 회복된 것, 이것이 바로 진짜 기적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의 기적은 타인의 결핍에 주목했을 때 일어났습니다. 그 남자는 성전 문턱을 넘지 못하던 영적 결핍을 항상 갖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결핍한 상태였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의 가장 큰 결핍은 바로 이 문제입니다. 하나님 없음, 하나님 부재의 상태라는 결핍이 바로 모든 사람들이 안고 살아가는 결핍입니다.
사도행전은 하나님 결핍, 하나님 부재라는 모든 인류의 영적인 상태를 어떻게 채워나가는가 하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이제 이 남성을 치유한 이야기는 성전 안에서 일어난 다음 이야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걷지 못하던 사람이 성전 안으로 걸어 들어오게 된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성전 안에서 기뻐 뛰며 찬양하는 것을 또한 보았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매우 놀라워했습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더욱 사람들을 놀랍게 하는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치유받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고 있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이 기적의 출처다, 이 기적의 근원이다 라고 확신한 듯 보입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모여들기 시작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11절 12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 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멘. 베드로는 다시 한번 연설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연설을 열면서 청중들에게 던진 질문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이 일이 그렇게 놀랄 만한 일인가? 라는 질문 하나와, 다른 하나는 우리 개인의 능력, 우리 개인의 경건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난 줄 아느냐 하는 질문입니다. 먼저 이 정도 기적에 놀라는 청중들을 향해 이게 뭐 그리 놀랄 일이냐라고 질문합니다. 작은 일은 분명히 아닌데, 그리고 안 놀랄 일도 아닌데 베드로가 이렇게 말한 이유는 주님께서 하시려는 말씀, 그리고 이제부터 시작해서 주님께서 하시려는 일을 설명하기 위함일 것입니다. 주님께서 하시려는 일은 내일 본문에 나타납니다. 베드로는 이 연설의 기회를 빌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하고 회개해야 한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육체가 치유되는 것, 걷지 못하는 사람이 걷게 되는 이 정도 갖고 놀랄 일 아니다라고 말하며 더 놀랄 일이 있는데 바로 이런 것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선 너희들이 무슨 일을 저질렀는지 알게 되면 너희들은 진짜 놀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얼마 전에 저지른 일, 그 일은 무엇이었는가 하면 메시아를 죽인 일이다 라는 것이죠.
베드로는 이렇게 다시 한번 청중들에게 자신의 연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14절, 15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이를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아멘. 이 청중들이 진짜 놀랄 일은 걷지 못하던 사람이 걷게 된 것 아닙니다. 이들이 지난 몇 주 전에 생명의 주를 죽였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생명의 주를 죽이기 위해 어떤 일을 벌이기도 했는가 하면 살인자를 풀어주기까지 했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를 풀어줄까 아니면 살인자를 풀어줄까라고 했을 때 예수를 죽이고 살인자를 풀어달라 그렇게 청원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의로운 분을 어떻게든 의로운 분을 죽이고야 말겠다라고 악한 마음을 그들이 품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이 이렇게 악하고 또 악한 일을 했다라는 것이 진짜 너희들이 놀라고 놀랄 일이다라고 베드로는 강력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고쳐져서 고침을 받아서 일어나 걷게 된 일보다도 더 너희들이 놀라야 하는 일이 무엇인가 하면 너희들이 몇 주 전에 하나님의 사람 메시아를 죽였다라는 것이고 이 일에 너희들이 놀라고 또 놀라야 된다라고 베드로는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베드로는 왜 우리를 주목하고 있느냐라고 질문합니다. 이 일은 우리가 능력이 있어서 행한 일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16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아멘. 베드로는 이렇게 낫게 하신 분을 소개합니다. 너희가 죽인 그 예수가, 너희가 죽인 그 메시아가 이 남자를 고친 것이다 라고, 그리고 그 예수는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신 그분이라고 기적을 보고 놀랍게 여기는 청중들을 향해 그들이 죽인 예수를 소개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청중들의 결핍이 분명해집니다. 결핍을 안고 살아가고 있던 사람은 걷지 못하던 장애인뿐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성전 안에 있다고 해서 결핍이 없는 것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몸은 성전 안에 있지만 몸은 하나님 앞에 온갖 방법으로 예배드리며 그 경건과 거룩을 행하고 있지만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 결핍인 상태였다라는 것입니다. 그 성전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성전 문 앞에 머물러 있던 그 장애우와 같이 이 사람들도 하나님을 결핍한 상태인 동일한 모습이었다라는 것이죠.
이 청중들이 놀라야 했던 것은 바로 이 일이었습니다. 장애가 치유되었다 정도의 일이 놀랄 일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저지른 일이 어떤 일인가 알면 더 놀랄 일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놀랄 일을 누가 행하셨는지 알면 너희들이 지금 놀라고 있는 이 못 걸었던 사람이 걷게 된 이 일을, 이 기적을 누가 행하셨는지 알면 더욱 놀랄 것이다 라는 것이 베드로의 연설입니다. 지금 자신들이 놀라고 있는 이 일을 누가 행한 일이냐 하면 자신들이 죽인 예수의 이름으로 행한 일이었다라는 것이죠. 이 일은 이렇게 놀라운 일을 일으킬 수 있는 이들은 이렇게 놀라운 일을 일으키실 수 있는 분을 죽였습니다. 육체적 장애를 가진 사람만 결핍 있는 것 아닙니다. 성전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만 하나님을 결핍한 것도 아닙니다. 건강한 몸을 가졌더라도 성전 안에 머물러 있더라도 거기에 하나님은 계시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사람 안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놀라야 하는 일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전에 있다고 해서 꼭 하나님과 만나고 있다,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고 있다 아닐 수 있습니다. 열심히 종교적인 행위를 하고 있다라고 해서 그 행위가 꼭 하나님 앞에 상달된다, 그 행위가 꼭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다 아닐 수 있습니다. 그것을 보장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진짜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셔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들은 그 중심에, 사도들의 중심에 얼마나 강력하게 하나님의 계신지를 사도들은 몸소 이것을 드러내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서 사도들이 처한 상황은 그 어떤 때보다, 그 어느 때보다 큰 위기 상황이었습니다. 대제사장의 뜰에서 예수를 부인할 때보다 오히려 지금이 훨씬 더 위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지금 사도들은 청중들의 시선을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 청중들로부터 기적의 장본인이다, 기적을 일으킨 사람이다 라는 칭찬과 칭송을 받을 수 있는 기회였고, 지금은 이제 자신을 추종할 수 있는, 이제 자신들을 따라올 수 있는 그런 제자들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회였으며, 바로 지금은 심지어 자신을 숭배할 수 있는 가능성까지 생기고 있었던 그런 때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동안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당한 서름들, 그동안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당한 그 외로움들 단 한 번에 날릴 수 있는, 단 한 방에 날릴 수 있는 그런 기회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회가 위기입니다. 교만해질 위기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없어질 위기다라는 것입니다. 그 마음 안에 품고 있었던 예수가 사라질 위기가 바로 지금 사도들이 처한 위기 상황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 안에 예수님이 사라질 위기, 그들 안에 예수 결핍으로 돌아갈 수 있는 위기가 바로 이런 위기 상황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들은 이 사도들 안에 분명히 하나님 계심을 증명해 보입니다. 이들 안에는 분명히 우리 주님이 살아서 역사하고 계셨습니다.
왜 우리를 주목하고 있냐? 사도는 이렇게 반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왜 하나님을 보지 않고 왜 사람인 우리들을 보고 있냐라고 청중들의 시선, 청중들의 잘못된 시선을 돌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너희들 안에 결핍된 하나님, 그 결핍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채우려고 그렇게 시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목받을 사람은 우리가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오직 하나님께 집중해야 한다라고 사도들은 분명히 자신들을 향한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도들은 정확하게 자신들이 해야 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십시오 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많은 사역자들이 여기서 무너지고 있습니다. 하늘을 보게 해야 할 지팡이에 불과할, 하늘을 보게 해야 할, 하늘을 가리키는 손가락에 불과한 사역자들이 자신을 보고 있는 그 시선에 취해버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가야 할 길을 가로채고, 하나님께 가야 할 것들을 가로채고, 하나님께 가는 길을 가로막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취해서는 안 됩니다. 성전에 있다고 해서 하나님 계신 것 아닙니다. 나는 죽고 하나님께서 내 안에 사셔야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 것 분명하게 드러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명선의 가족 여러분, 우리 안에는 하나님이 살아계십니까? 우리 안에는 하나님 높여드릴 생각, 하나님 한 분 높여드릴 생각으로 가득하십니까? 아니면 나를 알아주기를 바라는 마음, 혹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내가 이렇게 하나님 섬겼는데 나를 조금만이라도 알아주기를 바라는 마음, 그 마음이 우리 안에 조금씩 움트고 있습니까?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아침 이 설교를 마무리하며 이 찬양의 가사가 떠올랐습니다. 이제는 내가 없고 오직 예수님만, 내 안에 살아계신 오직 예수님만 찬양하며 살리라, 예배하며 살리라. 내 안에 계신 오직 예수님만. 이제는 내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 위에 죽었으니 이제는 내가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주님이 사신 것이라. 한 사도는 그의 서신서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이제는 내가 없고 오직 주님만, 이제는 내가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주님 사신 것이라 고백하며 그 결핍의 자리를 오히려 예수로 채워가는, 예수로 충만해져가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